Yes! 백 번 이상. <laughs> 완전 no. 완전 극변. <laughs> 아, 안녕하세요. 저는 모 기업에서 어, 최초 리뷰 마케팅을 맡고 있는 제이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혹시 배달의 민족에서 주문하시죠? 뭐 오늘 점심 뭐 먹을까? 오늘 저녁에 치킨 먹을까? 막 떡볶이 먹을까? 이렇게 먹고 나면 항상 찾아보시는 게 어떤 거예요? 리뷰죠? 이 집이 맛있었나? 가격은 괜찮나? 이런 것들을 보잖아요. 저도 저희 회사에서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온라인에 대한 이제 세일즈가 중요해지면서 어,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 리뷰. 고객이 사용해서 쓴 리뷰를 어, 중요성이 강조돼서 그 리뷰를 만들고 그리고 전파시키고, 그래서 저희 제품의 이미지 자체를 좋게 만들어서 이 리뷰를 가지고 구매와도 최대한 연결시킬 수 있는 부분을 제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마케터는 뭐 일단 시키는 일을 합니다. <laughs> 뭔가 화려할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저희가 많이 주어진 건 주어진 예산 내에 정해진 시간 내에 신속하고 정확하게 하는 일들이기 때문에 뭐 티비씨를 만드는 거, 뭐 영상, 디지털 뭐 이런 마케팅도 하지만 되게 원초적으로 숫자를 보는 일부터 시작해서 데이터를 보는 것부터 그리고 크고 작은 일들을 조율하는 일까지 되게 시킨 일과 그리고 <laughs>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그리고 벤치마킹을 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합니다. 어, 물론 저희가 이제 채용 그 검색을 하면은 어, 경상계열 우대 뭐 이런 얘기들이 꼭 써 있는데, 일단 저는 지금 마케팅, 글로벌 마케팅 팀에 있지만 저는 이제 공대 신소재공학과 출신입니다. 실질적으로 저와 함께 일하는 분들 중에 경영학도도 있지만 뭐 연구소 쪽에서 출신으로 오-, 넘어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어문 계열, 아니면 심지어 미대 쪽 출신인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요새는 또 데이터, 빅데이터 이런 것들도 화두가 되면서 전공이 조금 무색할 정도로 어, 다양해졌어요. 오히려 경영대에 대한 비율이 <laughs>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사실 솔직히 셀 수는 없는데 어, 제가 올림픽 정신이 좀 강하거든요. 준비가 되지 않아도 서류를 쓰고, 아니면은 이제 서류를 쓰다가 이제 다 못 썼는데 그냥 제출한 경우도 많았었어요. 그래서 이백 번은 넘을 거예요. 근데 서류 면, 서류 합격한 거는 지금도 까먹지 않고 기억해요. 왜냐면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laughs> 다 기억을 하고, 무엇보다 면접까지 가는 경우는 더 드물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다 기억하고 있어요.
어, 멘탈은 관리가 안 돼요. 일단 무너져요. 그리고 좀 현타를, 이렇게 요새 현자 타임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고민을 해요. 나는 왜 살까? 나는 뭐지? 이러면서 나의 몇십 년 인생은 정말 가치가 없는 건가? 막 이런 생각을 하면 현타를 오고, 한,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방황을 해요. 그냥 걸어 다녀요. 그냥 쇼핑하듯이 걸어 다니다가 물건 좀 보다가 그냥 영화 아무거나 들어가서 보거나 혹은 이제 제 코노 가서 그냥 또 제가 좋아하는 힐링 노래라든지 이런 것들 그냥 고래고래 지르면서 이제 또 한번 흘려 보내는 거죠. 그래서 관리는 안 되고요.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또 새로운 자극 아니면 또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조금 되뇌이는 작업을 <laughs> 합니다. 그 회사가 이제 분사를 하면서 어, 열정적인 인재, 도전적인 인재를 찾는다라는 얘기를 듣고, 아, 여기다. 내가 갈 곳은 여기다. 내가 하고 싶은 분야도 여기고 해서 서류를 작성했죠. 어, 근데 서류 붙었어요. 근데 그, 심지어 그 회사는 되게 학벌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본다라고 했고 스펙도 많이 본다고 했는데 제가 붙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신기한데? 어떻게 놀랬죠. 저도 놀랬죠. 저희 부모님도 같이 놀랬죠. 왜냐면 합격 횟수가 별로 없기 때문에 많이 놀라셨고, 그래서 인적성을 딱 봤어요. 저는 인적성을 미리 준비하지 않아요. 왜냐면 서류를 잘 합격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인적성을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다. 확실하게 사용하지 않을 거에 대해서 미리 준비하지 않는 편이에요. 그래서 주어진 시간 일주일 내에 정말 열심히 어, 문제를 풀었죠. 정말 열심히 한 두 번 풀었었어요. 아, 근데 음, 역시 떨어졌어요. 너무 많이 떨어져서 자존감도 떨어지고 이십구 년의 내 삶, 뭐 그때 삶이 의미가 하나도 없는 건가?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너무 화가 나서 그냥 하루 동안 아무것도 안 먹고 이불 뒤집어 쓰고 그냥 멍 때렸어요. 그러다가 둘째 날에는 어, 어, 이런 얘기 해도 되나? 빡이 너무 쳐가지고 아, 나 이렇게는 못해 라고 해서 그 전에 그 회사 가기 위해서 스크랩했던 것들을 다 봤거든요. 그래서 하루 날밤을 그냥 기간적으로 하고 둘째 날은 나 해볼 때까지 다 해볼래 해가지고 자료를 만들기 시작해요. 그냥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그래, 이 의사 결정을 나 면접이라도 볼 수 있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 오케이, 대표. 그래, 그럼 난 대표한테 편지라도 보내야겠다라고 해서 아, 미친 듯이 피피티를 만들었어요. 그냥 생각도 뭐, 뭐 기획도 없이 그냥 만들었어요. 막 나는 지금 너네가 말하는 바이킹한 인재, 도전하는 인재를 찾는다고 했는데 나는 그런 사람인데 왜 서류, 이 인적성 몇 가지의 점수로 내가 평가를 받아야 되냐. 나는 납득 못하겠다.
그래서 그 당시 그 회사가 하는 서비스, 뭐 길찾기 서비스를 해서 내 미래가 어디냐라고 찾아봤는데도 그 길이 안 나온다. 그리고 너네가 서비스하는 음악 서비스를 들어도 내 기분이 풀리지가 않는다. 너네가 앞으로 꿈꾸는 비전 비즈니스를 위해서 너네가 주관하는 교육, 뭐 검색 광고, 모바일 비즈니스, 어, 뭐 자격증도 따고 그거에 관련된 대학생 활동을도 충분히 채워나가고 그거에 대해서 열정과 도전과 욕심이 있는데 이 서류로 나를 평가하는 거는 난 너무 아쉽다. 나한테 도전의 기회를 달라 라고 해서 그걸 또 만들었을 땐 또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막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막 풀어내니까. 그리고 칼라 인쇄를 합니다. 딱 해서 그래가지고 보내게 됐고, 여기에서 딱 마지막으로 이제 다 보내고 나서 그 회사를 보고 돌아오는 길에 인사팀에서 전화가 왔었어요. 그래서 전화가 왔는데 양재식 씨 맞으시죠? 라고 했는데 이유 모르게 닭살이 그냥 돋았어요. 열정을 너무 높게 사서 대책회의를 <laughs> 했고 저한테 면접의 기회를 준다라고 해서 그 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고요. 어, 뭐 면접이야 너무 잘 봤어요. 뭐 임원분께서 어디 가도 되게 잘할 사람이다, 멋지다 딱 했는데 불합격 소식을 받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당하게 생각하는 거는 그 한국의 취업시장의 어떤 대기업의 마음을 나는 포기하지 않고 움직였다. 판을 바꿨었다. 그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은 안 가요. 왜냐면 <laughs> 그다음 지금은 그 회사가 생각보다 어, 큰 꿈을 펼치고 갔지만 어, 되게 많은 다른 경쟁 업체 쪽에서 많이 흔들렸기 때문에 예, 더 좋은 비전을 줄 수 없는 곳이기 때문에 지금은 가지 않겠습니다.